원피스도 이제 종장이라던데?
아, 근데 안 끝날 것 같아요.
한 2년 안에 끝날 것 같던데.
그래요?
어. 그냥 아예 최종장이라고 아예 나왔다던데? 아예.
그래도 엄청 오래돼가지고.
안 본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나루토도 보셨어요?
나루토 봤지, 다 봤지.
나루토가 제일 재밌죠?
어, 글쎄.
나루토가 제일 재밌네요.
아무 말 안 하시는데.
나루토가 짱인데. 박지현이랑.
너무 나중에 뇌절해가지고.
<laughs> 그렇긴 한데.
진격거 나오고 진격거.
아, 진격거는
진격거는 그거 뜨고선 그 다음부터 안 봤어요.
흑화요?
아니, 아니.
거인 다 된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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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욱일기, 그 뭐야.
아,
어, 그거, 그 뭐지? 이거 있잖아.
어? 그런 게 있었어요.
전범기.
아,
전범기 그 흰색, 빨간색, 흰색, 빨간색 그 이거 있잖아.
맞아요.
네.
그게 전범기 상징이거든요.
네.
그거를 만화에 넣었더라고. 그 다음부터 안 봤어.
아, 그래요?
귀칼도 그런 거 있잖아.
아, 귀걸이? 진격의 거인은 어디 나오지? 다 봤는데, 나도. 진격거 평점이 개 좋아.
야, 배명고도 수학 독점 학원 있냐? 배명고 그 애들 다니는 학원 중에
배명고 수학은 다 분산돼 있어.
수학이 분산돼 있어. 아니, 보인고는 어디 한 군데가 100명이 넘는데요. 근데 선생님 한 명이 보인고 애들이 다니는 데가 100명이 넘는데.
뭐? 헐.
잠실의 송파 다원이라는 학원.
송파 다원?
아,
어? 들어본 나 거기 다원 유명한데.
거기 다원 좀 유명하던데.
유명한 지금 거기 다니고 있어?
제가 다원 다닙니다 지금.
거기 보인고가 100명이 넘는데요. 한 학년이. 한 학년이 100명이 넘는데. 근데 그거를 한 선생님이 하고 있대. 그러면 걔가 그 사람이 두 개의 학년만 해서 200명이 넘어요. 돈 많이 버시겠다잉.
부럽다.
뭐, 어디서?
난 언제 그렇게 하지?
곧 있으면 안 돼요.
응?
곧 있으면
동북은 근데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이제 내년 되면 내년 아, 내가 한 내후년까지 모르겠는데 26년에는 아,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100명까지는 아니어도 한 60명? 70명까지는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 학년에. 그 정도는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거의 지금 한 40명 정도 되거든요.
어,
지금 그 1학년만 40명 정도 되거든요. 1학년이. 2학년, 3학년 포함하면은 한 90명 정도 되는데 근데 한 2년 뒤에까지 내가 이렇게 열심히 승승장구를 하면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또 너 사람이 이제 주식도 그렇고 <laughs> 등락이 있잖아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열심히 해야겠네. 근데 한 학년에 100명이면 100명이 넘으면 대단하신 분이네, 그분은. 학생들 잡는 능력도 굉장히 뛰어나신. 수학은 근데 뭘로 갈려요? 다 자료지, 수학도. 거의. 가르치는 건 비슷비슷하지 않나?
수학?
뭐.
수학은 근데 그런 거 있잖아. 약간 같은 문제인데 약간 공식을 좀 더 본인 약간 똑똑하신 분들은 본인이 공식을 만들어내는 경우도 있잖아. 그래서 애들한테 가르쳐 주면은 그게 써먹기 되게 편리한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나? 그런 경우 거의 없어요? 다 거의 정석대로 가요?
수학은 잘 안 배워가지고.
제가 대치동 가서 그런 쌤을 한 몇 번 봤었는데 확실히 다르긴 해요.
근데
근데 그게 다르다는 게 누구한테나 범용적으로 이제 누구나 범용적으로 써먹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스킬이야? 아니면은 그냥 써먹을 수 있을 만한 스킬이야?
써먹을 수 있어요.
근데 누구는 듣고선 아 나는 이거 안 맞는다고 그냥 바로 그만둘 수도 있는 스킬이야 그러면?
근데
다 그걸로만 가르치진 않겠지.
네.
어. 모든 식을 다 그렇게 하시진 않겠지만 뭔가 되게 어려운 식이고 사람들이 접근하기 되게 어려운 식인데 그걸 그냥 간소화한다든지 아니면 뭔가 약간 편법처럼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다든지 그런 게 되게 많잖아요, 수학은. 약간 응용하면 응용할수록 그런 것들이 많잖아. 그런 거를 좀 잘 연구하고 하시는 분들은 되게 잘 먹힐 것 같은데. 대치가 보통 그래?
대치가 확실히 선생님들이 약간 뭔가 좀 다른 게 있어요.
영어는 진짜 그런 거 하나도 없다던데.
영어는 안 다녀서 모르겠는데 수학은 확실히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내가 그 동국고 2학년, 3학년들 중에 대치 갔다 온 애들이 있거든. 막 겨울에 뭐 대치 갔다가 올게요. 대치 한번 경험 좀 해보고 올게요. 막 이런 애들이 있거든. 어차피 내신 여기서 해야 되니까 동국은 안 해주니까 대치에서 그 겨울 때 잠깐 갔다 온다는 애들이 있는데 그 영어는 별로 그런 거 없대요. 오히려 영어는 그런 거 없고 수학이 좀 그런 게 많은가 봐. 과학도 좀 그런 거 있지 않나? 과학도 좀 과학은 좀 안 그래?
좀 과학 그래요.
오히려 어?
많이 많이 그래요.
많이 그래? 과목 따라 다르겠지. 물리나 뭐 이런 거, 화학이나 이런 거는 좀 편법 같은 거 좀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지금 그 아직 안 늦었으면 수학을 좀 해볼까. 그러면 이제 내가 한 40대쯤이면은 이제 영수 학원을 차려가지고 <laughs> 영어 수학을 내가 혼자 독점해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잠깐 해봤어요. 아까 전에 여기 앉아있던 보는 친구인데 수학학원 갔다 왔대. 수학은 어디가 괜찮냐 했더니 거기 뭐야 송파 다원 괜찮다는 거야.
그 정도면은 진짜 할만한데. 그러니까 약간 공수까지 파는 거죠. 내가 혼자서 독학으로 뭐 인강을 듣든 <laughs> 현우진을 듣든 <laughs> 뭘 하든 간에 해가지고 내가 이제 공수까지 파는 거죠. 공수까지 딱 파가지고 그 정도 되면은 그래도 고등학교 수학은 좀 쉽게 느껴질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이제 teaching skill은 있으니까 teaching skill 좀 접목을 시켜가지고 하면 나쁘지 않지 않을까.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뭐야, 나 분필 이것도 드르륵도 잘하거든요. <laughs> 한성훈 아저씨처럼 이렇게 점점점점 이렇게 안 하고 드르륵 잘하거든. 그래요. 봅시다. 35번. <clears throat> The irony of early democracy in Europe is that it thrived and prospered precisely because European rulers for a very long time were remarkably weak. 아이러니입니다. 초기 민주주의, 유럽의 민주주의의 아이러니가 뭐였냐면 that절이었대요. That 앞에서 끊어주시면 It thrived and prospered. 똑같은 말이죠. 번영하다, 번성하다, 그지? Precisely because 동그라미 해주시고 정확히 뭐 때문에 번영을 했냐면 유럽의 통치자들이 for a very long time 오랫동안 were remarkably weak 현저하게 약했기 때문에 번성하고 번영했다라는 게 아이러니랍니다. 통치자들이 약했는데 그 반대급부로 어땠대요? 번영을 했대요. 그게 아이러니래. For more than a millennium after the fall of Rome, European rulers lacked the ability to assess what their people were producing and to levy substantial taxes based on this. 1000년이 넘게 after the fall of Rome, 로마의 몰락 이후에 1000년 넘게 유럽의 통치자들이 부족했대. 능력이. 뭐하는 능력이 부족했대? to부터 끝까지 괄호로 묶어서 ability 연결시켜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to의 동그라미, and의 세모, to의 동그라미 이렇게 병렬되어 있는 겁니다. to부정사 두 개가. 평가하는 능력, 뭐를? what부터 producing까지 각괄호로 묶어주시면 그들의 국민이 뭘 생산하는지를 평가하는 능력이 부족했고 두 번째는 뭐 하는 능력? To levy, 부과하다라는 뜻입니다. 뭐 세금 같은 거, 그지? 상당한 세금을 based on this, 이것에 기반해서 근거해서 상당한 세금을 부과하는 그런 능력이 부족했다라는 거죠. The most striking way to illustrate European weakness is to show how little revenue they collected. 가장 striking, 눈에 띄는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죠. 가장 눈에 띄는 방법이죠. to부터 weakness까지 괄호를 묶어서 way에 연결시켜 주시면 유럽의 약함을 설명을 하는 가장 눈에 띄는 방법은 뭐냐면 to부터 끝까지 각괄호 묶어주시고 how부터 끝까지 각괄호로 작게 한 번 더 묶어주시면 보여주는 거죠. 뭐를? 얼마나 적었는지. 뭐 그들이 collected, 그 징수하다라고 하죠. 세금을 징수하다. 그들이 걷어들인 세금이 얼마나 적었는지. revenue가 이제 세입입니다. 세금으로 걷어들인 수입이 되겠죠. 걷어들인 수입이 얼마나 적었는지를 보여주는 게 바로 얼마나 유럽이 약했는지를 설명하는 눈에 띄는 방법이래요. Europeans would eventually develop strong systems of revenue collection, but it took them an awfully long time to do so. 유럽인들은요, would eventually develop, 결국 개발을 할 것이었습니다. 뭐를? 강력한 체계를. 뭐에? 세금 징수 체계를요. But it took them an awfully long time to do so. It에 동그라미, to에 동그라미 해주시면요. to부정사 하는데 그들한테 엄청나게 많은 시간이 걸렸다라는 거죠. 요건 체크해 봅시다. 이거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요. 뭐 awfully는 빼고, 그지? It to 사실은 가주어 진주어예요. 얘도. 근데 가주어 진주어인데 근데 여기에 take가 들어가 있을 때 우리 이거 배웠거든. It takes 뭐야? 시간, 돈, 노력, to부정사. 그지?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바꿀 수도 있어요? It took a long time for them to do so. 이렇게 바꿔도 같은 말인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러면 it takes 시간, 돈, 노력 플러스 for 플러스 목적격은 사실 옵션이죠. 그죠? 그 다음에 to부정사 이렇게 쓸 수 있는 거를 어떻게도 쓸 수 있다는 거예요. It takes 사람 목적어가 되겠죠. 그지? 목적어, 사람 목적어 플러스 시간, 돈, 노력 이렇게도 쓸 수가 있다는 거죠. to부정사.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아, 두 가지 방법으로 쓸 수가 있다라는 거 체크해 주시면 되겠죠. 이 목적어가 아이고, 꺼졌니 이거?
사진 찍은 거야.
누가?
태훈이.
아, 사진 찍은 거야?
네.
어. 아, 내 거 꺼진 줄 알고.
그렇게 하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렸대요. 그죠? 결국에는 세금 징수하는 그 체계를 만들어내긴 낼 거였는데 너무 오래 걸렸다라는 거죠. In medieval times and for part of the early modern era, Chinese emperors and Muslim caliphs were able to extract much more of economic production than any European ruler, with the exception of small city-states. 중세에 그리고 초기 근대 시대의 일부 동안 중국의 황제들과 이슬람의 칼리프들이 were able to extract 뭐야? 뽑아낼 수 있었대요. 얻어낼 수 있었다라는 거죠. 더 많은 것을 of economic production, 더 많은 경제적 산물들로부터 더 많은 것들을 뽑아낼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Than any European ruler with the exception of small city states. 작은 도시 국가들을 제외한 어떤 유럽의 통치자들보다 더 많은 것들을 끌어낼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 말인즉슨 유럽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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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치적으로다가 이제 세금을 징수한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약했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유럽의 초기 민주주의는 동양의 통치자들보다 더 약한 통치자들을 가지고 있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번성했는데 동양의 통치자들보다 더 약한 통치자들을 가지고 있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번성했는데 굉장히 오랫동안 세입이 적었다라는 것이, 세금 수입, 세입이 적었다라는 것이 그 약함을 증명해준다. 36번 볼게요. 자, if에 동그라미 해주시고요. If you drive down a busy street, 네가 번화한, 바쁜, 혼잡한 그런 거리를 운전을 하면 you'll find many competing businesses open right next to one another. 너는 찾게 될 거랍니다. 그죠? 많은 경쟁하는 업체들을 흔히 바로 서로 서로의 옆에 있는 그런 업체들을 발견하게 될 거래요. 그죠? 샌드위치 집 옆에 샌드위치 집.
그치? 햄버거 가게 옆에 햄버거 가게, 편의점 옆에 편의점, 그지? 이런 거, 옷가게 옆에 옷가게. For example, 예를 들어서요. In most places, a consumer in search of a quick meal has many choices, and more fast food restaurants appear all the time. 소비자들인데요. in부터 meal까지 괄호로 묶어서 consumer를 연결시켜 주시면 뭘 찾는? 빠른 식사를 찾는 소비자들이 많은 선택지를 가지고 있대요. 그리고 많은 패스트푸드 식당들이 항상 나타난대요. These competing firms advertise heavily. 이런 경쟁 회사들은요, 광고를 많이 한대요. The temptation is to see advertising as driving up the price of a product without any benefit to the consumer. 유혹이죠, 유혹. 유혹이 뭐냐면, 요거는 유혹이라는 뜻인데, 요거는 그 숙어로 하나 외워둡시다. Temptation만 해서는 유혹인데, easy to부정사 하게 되면 to부정사 하기 쉽다 정도로 읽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to부정사 하기 쉽다. 그러니까 it is likely to 부정사, it is easy to 부정사. 그냥 이 정도로 읽어주시면 돼요. 그죠? See advertising as driving up the price of a product. 뭐야? 그냥 올리는 거죠. 가격을. 제품 가격을 올리는 것으로 보기가 쉽대요. 광고 자체를. See의 동그라미, as의 동그라미, 뭐뭐로 여기다 이런 뜻이죠. 광고를 가격을 올리는 것으로 여기기 쉽대요. Without 동그라미, 뭐 없이. 소비자한테는 아무런 혜택도 없죠. 그 광고를 해가지고 가격을 올린다라는 게. However, this misconception does not account for why firms advertise. 이러한 오해래요. 오해 동그라미 해주시고요. 오해가 뭘 말하는 거죠? 광고하는 게 소비자한테 아무런 이득 없이 그냥 제품 가격을 올리는 거, 광고를 때렸으니까 그만큼의 돈을 메꿔야 되니까 제품 가격을 올리게 되겠죠. 근데 그게 오해래. Doesn't account for, 설명하지 않는데요. 뭐를? Why부터 끝까지 각괄호 묶어주시면 회사들이 광고하는 이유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을 못한다라는 거죠. In markets where competitors sell slightly differentiated products, where부터 products까지 괄호로 묶어서 market 연결시켜 주시면 경쟁자들이 약간 차별화된 그런 제품을 판매하는 그런 시장에서 advertising enables firms to inform their customers about new products and services.
광고가 바로 회사들로 하여금 고객에게 알리도록 가능하게 해준다는 겁니다. 뭐에 대해서? 그들의 새로운 어떤 제품이라든지 서비스에 대해서. Yes, costs rise. 비용이 오르긴 하지만요. But 역세모 해주시면 consumers also gain information to help make purchasing decisions. 소비자들이 또한 정보를 얻는데요. 어떤 정보죠? to부터 끝까지 묶어서 information에 연결시켜 주시면 뭐 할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도울 그런 정보를 얻게 된다는 거죠. Consumers also benefit from added variety, and we all get a product that's pretty close to our vision of a perfect good, and no other market structure delivers that outcome. 소비자들은 또한 혜택을 얻는데요. 뭐로부터? 추가된 다양성으로부터. 그죠? 그리고 we all, 우리는 모두 get a product, 어떤 제품을 얻게 된대요. 어떤 제품이죠? That부터 good까지 괄호로 묶어서 product 연결시켜 주시면 완벽한 제품에 대한 vision, 상상이죠. 우리의 상상에 굉장히 가까운 그런 제품을 얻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어떤 시장 구조도 그런 결과를 전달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요런 사실은 광고가 그냥 쓰잘데기 없이 가격만 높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런 이런 혜택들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글이었죠. 경쟁 회사들의 광고가 제품 가격만 올리는 것 같지만 <clears throat> 구매 정보와 다양함, 구매 정보와 다양함, 그리고 더 나은 제품을 얻게 해주고 다른 시장 구조는 이것을 할 수 없다. 결국에는 광고가 쓸데없는 것 같지만 소비자한테 주는 혜택이 이러이러하다라는 내용의 글인 거죠. 그죠? 37번 보겠습니다. Architects might say that that이 생략돼 있겠죠. 건축가들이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뭐라고? A machine can never design an innovative or impressive building because a computer cannot be creative. 기계는 혁신적이고 인상적인 건물을 디자인할 수가 없어요. 왜? Because에 동그라미 해주시면 컴퓨터가 창의적일 수가 없기 때문에요. Yet 역세모 해주시고 consider the Elbphilharmonie 동격 처리해주세요. A new concert hall in Hamburg.
함부르크의 새로운 콘서트 홀인 엘필하모니를 한번 생각해봐라. 걔가 뭔데요? Which contains a remarkably beautiful auditorium composed of 10,000 interlocking acoustic panels. 포함을 하고 있는 거죠. 아주 놀랍게도 아름다운 강당을 composed부터 끝까지 괄호로 묶어서 auditorium에 연결시켜 주시면 뭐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까? 10,000 만 개의, 그죠? 1만 개의 interlocking. interlock가 맞물리다라는 뜻입니다. 그죠? 맞물리고 있는 그런 음향 패널들로 구성이 된 아주 멋진 강당을 포함을 하는 새로운 홀인 엘필하모니를 한번 생각해봐라. It is the sort of space that makes one instinctively think that only a human being and a human with a remarkably refined creative sensibility at that could design something so aesthetically impressive. It에 동그라미 해주시고요. It이 가리키는 게 뭐예요? 엘필하모니죠. 그죠? 그 엘필하모니라는 것은 어떠한 sort of space 종류의 공간이랍니다. 어떤 종류의 공간이에요? That부터 어디까지? 끝까지 괄호로 묶어서 sort of space에 연결시켜 주시면 makes one instinctively think 본능적으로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뭐라고? That 앞에서 끊어주시면 that절이라고. 오직 인간만이 could 여기를 일단 이어볼게요. 오직 인간만이 could design something so aesthetically impressive. 진짜 그렇게 미적으로 너무나도 인상적인 그런 무언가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다라고 본능적으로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공간이래요. 뭔 얘기인지 알겠어? And a human, 어떤 human? With a remarkably refined, 놀랍만치 세련된 그런 창의적인 감수성이죠. 그죠? 그렇게나 라는 뜻이야. At that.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공간이래요. 그지? 와, 이거를 기계가 디자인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할 만큼 아주 아름다운 그런 공간이라는 거죠. 그죠? 하지만 이에서 역세모 해주시면 The auditorium was in fact designed algorithmically using a technique known as parametric design. 강당은요, 사실 디자인됐대. 알고리즘 방식으로. Using 앞에서 끊어주시면 다른 것도 홍보했나? 근데 그거 내가 다른 거 넣어놓지 않았어. 20 빈칸 13번부터 그거 넣어놓지 않았어. 그거 확인해봐. 그 빈칸이 두 개야. 이번 거 말고 하나 더 있어. 복습하는 차원에서 내가 넣어놓은 거야. 확인해봐.
예, 알고리즘 방식으로 디자인이 됐대요. 뭘 사용해서? 기술을 사용해서. known부터 design까지 괄호로 묶어서 테크닉에 연결시켜 주시면 parametric, 즉 매개 변수의란 뜻입니다. 매개 변수 디자인으로 이라고 알려진 그런 기술을 사용을 해서 알고리즘 방식으로 만들어졌대요. The architects gave the system a set of criteria and it generated a set of possible designs for the architects to choose from. 건축가들은 시스템에게 뭐를 줬대요? 사형식이죠. A set of criteria, 일련의 어떤 기준을 부여를 했대요. 그리고 그 시스템이 만들어냈대요. 일련의 어떤 가능한 디자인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죠. 뭐 할 수 있는 for부터 끝까지 괄호로 묶어서 디자인 연결시켜 주시고 for the architects 괄호로 작게 한 번 더 묶어주시면 걔가 의미상의 주어가 되겠죠. 그 건축가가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가능한 디자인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죠. Similar software has been used to design lightweight bicycle frames and sturdier chairs, among much else. 근데 결국에는 그거 만들어낸 다음에 그 인간이 선택했다라는 거는 인간이 만든 거 아닙니까? 난 모르겠네. 그러니까 비슷한 소프트웨어가 사용이 되어 왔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앞에서 끊어주시면 Design lightweight bicycle frames, 경량의, 그러니까 가벼운 거죠. 가벼운 자전거 뼈대들, 프레임을. 그리고 sturdier chairs, 튼튼한 의자를 among much else, 다른 것들 중에서도. Are these systems behaving creatively? 이런 시스템들이 창의적으로 행동을 하고 있습니까? 작동하고 있습니까? No. They are using lots of processing power to blindly generate very possible designs, working in a very different way from a human being. 이런 시스템들은 그냥 사용하고 있는 거래. 처리 능력을. 뭐 할 능력? 아, 뭐 하기 위해서? to 앞에서 끊어주시면 맹목적으로 그냥 만들어내는 거죠. 그냥 다양한 가능한 디자인을. Working in a very different way from a human being. 인간이랑 완전히 그 다른 그런 방식으로 작동을 하면서 정도로 읽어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창의적이라는 거야. 창의적이지 않다는 거야. 컴퓨터가.
아니죠.
창의적이지 않다는 거죠.
않다.
그죠? 건축 디자인 시스템은 창의적으로가 아닌 일련의 기준을 부여해서 맹목적으로 디자인을 만들어내고 있다.
요거 까먹기 전에 오늘 줄게요. 다 됐어? 네. 갑시다. 다음 시간에 늦지 말고 와. 그리고 쟤 외워와. 그래야 니네 오자마자 시험 볼 수 있어.